네, so today we're gonna learn about conjunctions and prepositions. 아, 접속사하고 전치사에 대해서 어, 우리 배울 거예요, 여러분. 조금 내용이 많아 보이긴 해. 그렇지만 여러분, 십사 번에서 삼십육 번은 그냥 쉬운 거야. 안에는 뭐야, in, 어디 어디에는 뭐야, 위에 이런 거는 다 쉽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많진 않아요. 실질적으로는 열세 개 정도인데 나머지는 전치사 외우기라고 <clears throat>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잘 집중해 주시면 다음 시간에 문제 없이 우리 개념 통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접속사나 전치사니까 일단 접속사부터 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접속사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어, 여기 다 스크린 볼까요, 여러분? 스크린 안 본 사람 있네요. 스크린 보세요. 네, 접속사는 무엇입니까? 하면은 접속사의 접은 접착해준다라는 뜻이야. 두 개가 따로 떨어져 있는데 그거를 이어주는 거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딸기도 좋아하고 그리고 복숭아도 좋아해. 그럼 I like strawberries, peaches. 중간에 어떤 접착제가 와요, 여러분? And, 그치. 어, 나는 학교에 갔는데 어, 아, 아팠어. 뭐 이렇게 해보자. I went to school. I got sick. 중간에 어떤 접착제가 들어갈까? 어, but, 그치. 그래서 and, but, or, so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접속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접착해주는 그런 역할을 어, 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접속사에 속한 거 모두 말하세요. 두 번째 접속사에 속한 거 모두 말하세요. 이랬는데 원래는 명칭이 있어요. 이거는 등위 접속사, 이거는 종속 접속사라는 명칭이 있는데 그 명칭까지 외우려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첫 번째 접속사, 두 번째 접속사 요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접속사에 속, 소속된 거 모두 말하세요. 총 일곱 개인데요, 여러분. 아, for, and, nor, but, or, yet, so. 아, 이거 외우기 힘들잖아, 그치? 어, 맞아. 그래서 선생님이 첫 글자만 이렇게 따가지고 fanboys라고 줄여놨어요. 이게 첫 번째 접속사 그룹이에요. 자, F는 무엇입니까? For. A는 뭐다, 여러분? And. N 뭐죠? Nor. B는 but. O. 어, Y. Yet. 그리고 S? So. 어, 그치. 그래서 요거 일곱 개 fanboys. 어, 팬, 팬 소년들. 왜 우리 팬들을, 여자 팬들을 fangirls라고 하고 남자 팬들은 fanboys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그래서 그렇게 아, 외우면은 일곱 개를 다 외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접속사 그룹입니다. 근데 이거를 다 많이 쓰는 거는 아니고요. 이 네 가지를 좀 많이 써요, 여러분. 요렇게 and, but, or, so 요 네 가지를 특히 좀 많이 쓴다. And, but, or, so, fanboys, and, but, or, so, fanboys, and, but, or, so 요런 접속사를 조금 많이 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 접속사의 종류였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접속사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두 번째 접속사는요, 뭐 명사나 명사나 뭐 이런 거를 이어주지는 않고요. 두 번째 접속사는 조금 큼직큼직한 거를 이어줘요. 얘는 에스브이하고 에스브이를 이어줘요. 에스브이가 혹시 뭐였지, 여러분? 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한 덩어리가 있고 주어 동사 한 덩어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 큼직큼직한 거를 이어주는 그런 접속사들이에요, 여러분. 네, 이런 접속사들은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카테고리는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 이유, 반대 조건이에요. 시간은 쉬, 쉽잖아. when하고 while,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중에 있겠죠? 그리고 어, before, after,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한 후에. 요 시간의 접속사 네 개 대표적이에요. 그리고 이유의 접속사. 이유의 접속사는 because 당연히 알잖아. 그치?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어, 나는 뭘 먹어가지고 어, 아팠다. I was sick because uh, I, I had rotten food. 뭐 이렇게 해달라, 했다라고 쳐봐요. 여러분 맨날 because만 쓰는데 그 우리 writing 쓸 때, 토론지 쓰거나 에세이 쓸 때 as도 한번 써보세요. I got sick as I had some spoiled food. I got sick since I had some spoiled food. 그래서 because 대신에 as하고 since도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나 as도 써볼래? 나 since도 써볼래? because라는 뜻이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반대, 반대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아팠는데도 불구하고 나 학교에 갔어. Although I was sick, I went to school. 어, 에이엘을 빼도 돼요. 그냥 though로만 해도 됩니다, 여러분. Though I was sick, I went to school. 이렇게 해도 돼요. Even을 붙여도 돼. Even though I was really sick, I went to school. 그쵸? Even if, even if는 약간 미래 사건에 대해서 하는 거죠. Even if you don't agree with me, I'm gonna pursue my dream. 아, 뭐뭐인데도 불구하고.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반대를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그리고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If는 조건이죠. 너가 만약에 시험 백 점 맞으면 엄마가 아이패드 사줄게. If 만약에 한다면 조건을 거는 거죠. If예요. 그죠? Unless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거예요. 그죠? If not의 의미입니다. 어, 너가 만약에 백 점을 받지 않는다면 엄마는 아이패드를 안 사줄 거야. Unless you get a hundred on your test, I'm not going to buy you an iPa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if는 긍정적인 조건, 뭐뭐 한다면, unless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 부정적인 조건을 나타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지금 한번 외우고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접속사 fanboys, 어, 특히 and, but, or, so. 두 번째 접속사 시간, 이유, 반대 조건. 요거 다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아예 그냥 아예 <laughs> 빈칸 들어있어. 빈칸 되어 있어. 그리고 그게 자동 탈락이에요. 그쵸? 아, 시간, 이유, 반대 조건. When, while, before, after, because, as, since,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if, unless. 요거. 아, 요거 지금 한번 어, 외워봅시다, 여러분. 어, 지금 한번 각자 외워봐봐. 첫 번째 접속사는요, fanboys인데요. 아, for, 아, and, 그리고 nor, but, or, yet, so이고요. 특히 그 중에 and, but, or, so 접속사가 많이 쓰이고요. 두 번째 접속사는 되게 많아서 카테고리별로 공부를 했는데요. 시간, 이유, 반대 조건이었는데요. 시간은 when, while, before, after, 그리고 이유는 because, as, since, 그리고 반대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그리고 마지막 조건은 if하고 unless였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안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속사를 줄여서 표현하면 뭐였었죠?
N
어, fanboys, F 뭐야?
O
어, 그치. 그 다음에 A 뭐야?
N
어, N 뭐야? 어, B 뭐야? 어, O 뭐야? 어, or Y 뭐야?
Yeah.
어, S 뭐야? O, so. 그러면 이 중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거 뭐예요?
N
A B.
어, and, but,
Or
or, so. 어, 이게 첫 번째 그룹 접속사예요. 그쵸? 얘는 명사끼리도 이어주고 형용사끼리도 이어주고 부사끼리도 이어주고 그냥 짜잘한 거 그냥 다 서로 이어주는 애예요. 자, 그러면은 어, 에스브이하고 에스브이만 이어줄 수 있는 애. 일단은 카테고리 말해보자. 시간, 이유, 그리고 반대, 그리고 조건. 시간 네 개 말해보세요. 뭐뭐 있죠, 여러분?
when
When, while, before, after. 이유 세 개 말해봅시다.
Because of thing.
Because, as, since. 맞아요. 반대 네 개 말해봅시다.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Even though even
조건 두 개 말해봅시다. If하고 unless. 그쵸? 요런 접속사도 어, 우리 벌써 다 외웠네. 와, 등위 접속사 일곱 개, 그리고 종속 접속사 열 개 넘게 외웠네. 아, 잘했어요. 우리 접속사에 대해서 잘 공부를 하셨고. 자, 그러면은 이 두 번째 접속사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잖아요. 두 번째 접속사의 특징은 절과 절만 이어줄 수 있다. 에스브이하고 에스브이만 이어줄 수 있다. 뭐 명사끼리 이어주거나 그런 거는 못해요, 여러분. 아, 그러면 여러분 아, 접속사가 있는 부분을 뭐라고 하고 접속사가 없는 부분을 뭐라고 하냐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I study when my brother plays 이랬어. 그러면 I study도 하나의 절이야. 왜냐면은 에스브이잖아. My brother plays도 하나의 절이야. 에스브이잖아. 이 문장 색칠된 부분에서 접속사가 뭔지 알려줘. 뭐야? 어, when이지, 그치? when이야. 그쵸? 아, 그러면 여러분 이 앞에 노란 부분, 접속사가 없는 부분을 뭐라고 하냐, 뭐라고 하냐면은 주절, main clause, 주인이야. 주인이 되는 절이야. 왜냐면 얘들아, 공부하는 게 중요하니? 내 동생이 노는 게 중요하니? 그치? 내 동생이 놀 때 나는 공부해 하고 이거는 주인이 되는 절이야. 그래서 얘는 주절, main clause라고 불러. 그리고 이 접속사를 포함한 절을 어, 이거는 그냥 뭐 시간이 어땠다, 뭐 장소가 어땠다 이렇게 부차적인, 부가적인 정보를 알려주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종속절이라고 불러. 종은 시종이잖아. 시종, 하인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얘는 조금 덜 중요하다라는 의미에서 얘는 종속절이라고도 부르고 부가적인 정보를 알려준다라고 해서 부사절이라고도 불러. 얘는 주절, 얘는 부사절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컴마를 언제 찍어야 되는지 컴마를 언제 찍으면 안 되는지 알려줄게. 여러분, 주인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종속절이 나오면은 자연스러운 순서예요? 부자연스러운 순서예요? 자연스러운 순서예요. 주인이 에헴 나 먼저 나간다. 시종아 뒤에 따라오너라. 그러면 자연스러운 순서잖아. 그럼 컴마를 안 찍어요. 근데 여러분 아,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자리가 바뀔 수도 있어요. When my brother plays, I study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종속절, 부사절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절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시종이 먼저 나오면서 제가 먼저 나올게요. 주인님 따라오세요. 이러면 약간 부자연스러운 순서잖아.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컴마를 이렇게 찍어줘야 돼요. 부사절이 먼저 나오면 컴마를 찍고 그 다음에 주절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접속사가 없는 부분을 주절이라고 하고 접속사가 있는 부분을 종속절 또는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주절이 먼저 올 때는 중간에 컴마가 없어요. 하지만 종속절이 먼저 올 때는 중간에 컴마를 찍어야 됩니다. 주절은 주인을 나타내고 종속절은 종이나 시종이나 뭐 하인 이런 걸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뭐 한자 의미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 자, 그러면 육 번으로 가셔가지고 육 번으로 가셔가지고 어, 육 번 선생님 한번 알려드릴게요.
During과 while의 차이점을 말하세요 라고 했는데 둘 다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이잖아. 아니, 선생님, 의미 똑같은데요? 전혀 의미 차이가 없는데요. 여러분, 의미 차이는 없지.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차이가 있어. 뭐냐면 during은 전치사야. 그리고 while은 접속사야. 그래서 뒤에 와야 되는 성분이 달라요. 얘는 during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어떤 형태가 와야 될까? 명사가 와야 돼. 그치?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줄여서 우리가 전명구라고 불러요. 그리고 접속사. 이 접속사가 이 두 번째 형태의 접속사였거든. 두 번째 형태의 접속사는 무엇과 무엇만 이어준다라고 했죠, 선생님이? 에스브이끼리만 이어준다라고 했어. 그러면 이 while은 두 번째 형태의 접속사이기 때문에 이 뒤에는 뭐가 와야 될까요, 여러분? 에스브이가 와야 되는 거야. 맞아요. 그쵸? 그래서 during 뒤에는 명사가 옵니다. while 뒤에는 에스브이가 옵니다. 예문 한번 만들어 보자. During 하고 뒤에 자연스러운 거 예문 한번 만들어 봐. 뭐 할 거예요? During? During summer vacation, 여름방학, 그쵸? I played a lot. I went to six different water parks. 어, during summer vacation, 그쵸? 명사 나오는 거죠. 접속사, while. 뒤에 SV 나야 되니까 예문 한번 만들어 봅시다. 뭘, 시작. While. While I was playing, my brother slept. <laughs> My brother was sleeping. 그쵸? 그래서 아, 똑같은 뜻이지만 during 뒤엔 명사, while 뒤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된다는 거. 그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여러분. 어, 그래서 여러분, 이제 지금 접속사에 대해서 하는 중인데 갑자기 that이 형용사절일 때는 뭡니까? That이 명사절일 때는 뭡니까? That이 명사절일 때 that을 뭐라고 또 부를 수 있습니까? that, that, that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여러분. 구 번부터 일단 보자면은요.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은 어, 우리의 주제가 나왔네. 접속사라고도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단원명이 뭐였지, 여러분? 접속사. 그치? 그래서 명사절 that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소개를 하는 거야. 여러분 교과서도 그렇고 어, 여기 프린트도 그렇고 소개를 하는 거야. 어, 명사절 that이 왜 접속사지? 그거부터 알려주고 그 다음에 그 전에 거 알려줄게요, 여러분. I believe that you are smart. 이거 해석해 보세요. 나는 너가 똑똑하다는 것을 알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이 전체가 것이라고 해석되기 때문에 얘는 명사절이야. 이 전체는 이 빨간색 동그라미 부분은 명사절이야. 그렇지만 동시에 명사절이면서 동시에 접속사 역할도 하거든?
이 that이 명사절을 이끌면서 접속사 역할도 한대. 왜냐? 앞에도 에스브이고 뒤에도 에스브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 절과 절을 이어주네? 에스브이하고 에스브이를 이어주네? 아, 이거 접속사네. 명사절 that은 것이라고 해석이 되면서 그리고 절과 절을 이어줌으로 접속사이기도 하다라는 그런 이론이 완성이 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과서에도 소개가 된 거야, 여러분. 그러면은 이게 나오게 된 이유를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근데 여러분, 문장 내에서 that이 나온다라고 해서 무조건 이 용법이 아니고요. 형용사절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어 이거 접속사네 하고 잘못 고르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형용사절 that하고 명사절 that하고 차이점을 선생님이 알려주려고 하는 거야. 자, 칠 번, 칠 번. that이 명사절이 아니고 형용사절일 때의 어, 예문의 특징과 의미 해석을 써라. 아, 일단은 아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여러분. 형용사절 말고 그냥 형용사는 해석하면 항상 뭘로 끝나? 니은으로 끝나. 그쵸? 니은으로 끝나. 뭐 예를 들면은 pretty, 귀여, 귀, 여운, 뭐, 뭐, 풀, 어, 그리고 뭐지? 더 키가 큰 하고 니은으로 끝나. 근데 여러분, 형용사일 때도 니은으로 끝나지만 형용사 절일 때도 니은으로 끝나. 해석해 보면은, 그치? 자, 봐봐요. 아, I have a car that is red 이랬어요. 그러면은 요 부분 요 부분 해석해 보세요. 나는 무슨 자동차를 가지고 있어요? 빨간색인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붉은 색인 하고 이렇게 형용사절일 때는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 그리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요. 그렇죠? 네, 요런 요런 that은요. 접속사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아니요? 접속사라고 할 수 없어요. 이 that은요. 형용사절 that일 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이 that은 뭐뭐는 하고 니은으로 해석이 되잖아. 그럼 이건 접속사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접속사 아니고 헷갈리지 말라고 차이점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팔 번으로 가서 요거 해석해 보세요. I believe that I can fly. 요거 해석해 보세요. 나는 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 그쵸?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되면 이거 무슨 절이라고, 여러분? 명사절이라고. 명사절일 때는 이 that을 뭐라고도 부를 수 있다고?
접속사라고도 부를 수 있다고. 그 이유가 뭐야? 앞에도 에스브이가 있고 뒤에도 에스브이가 있다. 그쵸? 이럴 때만 우리는 접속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구 번을 했지만 한 번 더 선생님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that이 명사절일 때 that을 또 뭐라고도 부를 수 있나요? 아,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은 접속사라고도 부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앞에 에스브이와 뒤에 에스브이를 연결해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왜 that이 이 접속사 챕터에 나왔는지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단원명이 여러분 접속사와 전치사이기 때문에 지금은 접속사까지 한 거고 전치사도 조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전치사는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접속사보다 훨씬 쉬워요. 선생님이 전치사 이제부터 십 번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number ten. 전치사가 영어로 뭡니까? 왜 영어 용어를, 문법 용어를 알려드리냐면은 영어 문법 용어를 알려드리면 이 전치사의 역할하고 위치를 여러분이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 여러분. 아, pre는 여러분, pre는 전이란 뜻이야. 뭐뭐 전에. 그쵸? prequel, 뭐 pre-season 이런 것처럼 전이란 뜻이야. 포지션, 포지션은 위치라는 뜻이야. 그래서 전치사의 영어 명칭은 preposition, 전에 위치한다라는 뜻이야. 근데 전치사는 무엇 전에 위치할까, 여러분? 전치사는 무엇 전에 위치할까?
명사.
명사, 명사 앞에 위치해요. 그쵸? 그래서 얘는 preposition은 항상 명사 앞에 preposition이 있어야 돼. 어, 그쵸? 그래서 at desk 그리고 on the surface, in my house 하고 전치사는 항상 명사 전에 위치하기 때문에 그거를 전치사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전치사는 preposition이다. 전에 위치한다. 무엇 전에 위치한다? 명사 전에 위치한다. 그치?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전치사의 어, 예시를 다섯 개 이상 들어, 여러분이. 뭐 쉽잖아. 그치, 여러분? At, in, on, from, to, over, between, over, with. 어, over가 두 번이 나왔네. 그치? 어, 이런 거 다섯 개 이상 들어. 그쵸? 아, 근데 얘네들이 나타내는 정보가 주로 어떤 정보를 나타내는지도 말을 해주는 거야. 아, 선생님, 전치사는요, 주로 시간이나 장소를 나타내요. 어, 진짜 시간이나 장소 나타내는지 확인해 볼까? At three o'clock in the afternoon on Sunday from three o'clock to ten o'clock 시간 나타내지. 장소도 나타내. At my house, uh, in the stadium, on the desk, from Seoul to Tokyo. 이렇게 시간과 장소를 주로 나타내는 애들이 바로 전치사야. 그치? 그리고 십이 번 전치사의 위치는 쌤이 아까 분명히 말씀했다시피 위치는 명사 앞에 옵니다. 명사 전에 옵니다. 그러면은 전치사가 오고 그 뒤에 명사가 온다라고 했잖아. 항상 이 형태로 우리는 매일매일 영작을 하고 있어요. 그쵸? 뭐 at school, from my house, to uh, the mountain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를 합쳐가지고 뭐라고 불러요, 여러분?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전명구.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절이라고 해서 그거를 전명구라고 불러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전명구의 예시 여러분 듣는 거예요. 어, at school, in the room, on Sunday. 선생님, 이런 게 전명구예요. 우리 맨날 맨날 쓰는 거예요. 아, 그렇게 예시를 들어주면 돼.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이 그냥 외우는 거니까 쌤이 이거를 굳이 뭐 다 알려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다 외우는 거고. 하지만 제가 정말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삼십 번하고 삼십 번에서 삼십이 번은 이거는 제가 정말 강조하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뭐 이런 것들이 사소하게 보이지만 이런 거에서 틀리면은 그럼 되게 영어를 못하는 사람처럼 보여요. 그래서 되게 주의해야 되거든요. 아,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in, 여러분. in하고 at하고 on하고 요거 다 각각 다른 데다가 정확하게 써야 돼요, 여러분. in은 약간 큼직큼직한 시간이야. 예를 들면은 세기 in twentieth century, 그쵸? 연도 in twenty twenty-five, 그쵸? 계절 in winter, in summer, 그리고 월, 월까지는 커요, 그쵸? In August 이런 것들. in은 큼직큼직할 때 쓰세요. 알겠죠? 막 in three o'clock 뭐 이렇게 쓰지 마세요. 그러면 되게 영어를 못해 보여요. 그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at은 언제 쓰는지 네 개 모두 쓰세요. at은 약간 specific point, 약간 정확한 그런 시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at noon, 열두 시 정오, 그리고 어, at midnight, 그리고 밤 열두 시 at midnight, 그리고 밤은 나도 솔직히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선생님이 뭐 영어 문법을 최대한 논리적으로 설명하려고는 노력하지만 뭐 언어라는 게 항상 논리적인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at noon하고 at midnight는 왜 at인지 알겠어. 정확하게 시점이 딱 그 시점이거든. 이기 때문이야. 근데 밤은 at night는 왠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거 같이 외우세요. at midnight, at night 이렇게 외우세요. 그리고 이걸 진짜 많이 틀려. 이걸 진짜 많이 틀려. 그러면은 이거 해봐. 어, 월요일에 나는 학교에 갔다. 영작해봐. 시작. On Monday, I went to school. 그쵸? I went to school on Monday. 어, on을 써야 돼. On. 근데 많은 애들이 I went to school in Monday. I went to school at Monday. 그러면 선생님이 아, 너무 답답해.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On 언제 쓰는지 오늘 정확하게 공부하고 이제 절대 mistake 실수하지 마세요. On은 뭐냐면 달력에 동그라미 칠 수 있는 날은 on을 쓰는 거야. 그래서 그게 요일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날짜일 수도 있고요. 명절일 수도 있고요. 생일일 수도 있는데 달력에 동그라미가 딱 된다. 그럼 그거는 무조건 on을 쓰는 거예요. 그렇죠? On Monday 그리고 on 어, August twentieth, 어, on Christmas Day, on my birthday 하고 이거는 다 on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 알려드리고 어, 그래서 다른 거는 여러분 어, 스스로 공부를 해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굳이 go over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